네, 이번 시간에는 아, 지난번에 있었던 어, 사 일오 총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이제 봤듯이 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의 예상을 뒤엎는 결과가 나왔죠. 음, 대개 총선 전에는 어, 집권 여당과 야당이 엎치락뒤치락 하면서 거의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또 많은 전문가들조차도 오히려 미래통합당이 다수당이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거든요. 근데 이제 결과가 나타난 거 보면 엄청나게 차이 났죠. 백팔십 대 뭐 백삼. 너무나 큰 차이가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도 많은 정치 전문가들이 분석하느라 여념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 새로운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제가 뭐 그 정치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저렇게 뭐 전문가적 견해를 말할 수는 없을 거고, 그냥 한 시민으로서 바라보는 관점, 또는 여기에 혹시 제가 이제 기독교 신학의 관점이 좀 들어간다면 그런 관점에서 잠깐 좀 리뷰도 좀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첫 번째는 이런 겁니다. 미래통합당은 도대체 왜 망했는가? 아, 이거는 폭망이라고 얘기해도 정확한 표현이겠죠. 폭망이라고. 그러니까 역대 그 총선 중에서 이렇게 이 보수당이 이렇게 망한 적은 거의 없거든요. 지금 거의 지역당으로 전락할 정도까지 돼버렸죠. 왜 이렇게 망했는가? 아, 저는 첫 번째 중요한 이유는 이들은 계속 자기네들이 보수라고 주장을 했지만 국민들은 안 알았던 거죠. 이들은 보수가 아니라 수구였다라는 거. 뭐 제가 꼴통깡이라고까지 말하고 싶지는 않지만 국민들이 이걸 인식을 한 거예요. 이들은 보수가 아니다. 그럼 뭐냐? 따지고 봤더니 이들은 오히려 남북 분단을 이용하는 반통일 세력이고 독재와 친일 부역자들을 계승한 집단이기도 하고 부패한 집단이기도 하고 사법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을 추구하는 부패 세력이기도 하다. 더 정확하게는 우리 사회의 기득권 세력의 이권을 지키려는 이기적인 집단이다라고 인식을 하게 된 거예요. 요게 아주 대표적인 것이 나타난 것이 이제 강남구 선거에서 드러났죠. 지금도 뭐 여기저기서 갑론을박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탈북자 태영호 이름을 태영호를 바꿨는데 그분이 탈북해서 대한민국에 들어온 지 사 년 만에 국회의원으로 당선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지역이 아니라 강남구에서 당선됐다는 것에 대해서 이렇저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들은 어떻든 누구보다도 이, 이런 이슈에 민감했던 사람들인데 그럼 왜 이 사람을 당선시켰을까? 간단하죠. 이 분석은 거의, 거의 일치합니다. 그들은 강남 지역의 이권을 지키기 위한 당을 무조건적인 선택한다라는 거였죠. 사람이 중요했던 건 아닙니다. 그들이 민감했던 것은 뭐였죠? 부동산 가격, 부동산 규제, 어, 종부세, 어, 이런 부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조사에 의하면 강남구 같은 경우에 그 미래통합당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압도적으로 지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지역보다, 이건 심지어 대구 경남 지역보다 훨씬 더 압도적으로 미래통합당을 지지했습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완전히 계급적인 투표를 한 거죠. 어떤 계급이죠? 본인들의 이권을 지키기 위한. 앞으로 그렇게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국민들이 이거를 저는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왜 이 사람들이 미래통합을 땅이 이렇게 망했는가? 그들은 점차적으로 어, 정말 자기의 이득, 기득권의 이득을 지키고자 하는 집단으로 전락한 것이 아닌가라는 거죠. 국민들이 이 사실을 점점 더 다 확인했죠. 예전에 세월호 사건을 처리하는 방식을 본지, 어, 최순실의 국정농단 사건을 보면서, 어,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의, 전 대통령의 탄핵 사건을 보고 그 이후에 태극기 부대의 행태를 보면서 그냥 본 거죠. 아, 이들은 말이 안 통하는 세력이구나. 합리적인 어떤 이야기가 어려운 세력이구나. 그럼 미래통합당이 했던 일은 뭡니까? 계속해서 반대를 위한 반대만 계속 해왔잖아요. 그럼 그들이 무슨 대안을 제시한 적은 거의 없어요. 어, 대안 제시하는 게 한 번 있었죠. 지난번에 총선 전에 뭘 했습니까? 아, 국가재난지원금을 줄 때 정부안은 칠십 퍼센트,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만 주겠다 그랬더니 뭐 처음에 막 비판하다가 나중에 뭐라 그랬죠? 백 퍼센트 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어, 이건 대안이죠. 어, 이런 식의 것들을 좀 더 일찍부터 했었으면 국민들이 좀 다르게 볼 수 있었을 텐데 그 이게 너무 늦었죠. 근데 지금도 어떻게 됐습니까? 총선 지난 다음에 또 그 입 딱 씻었잖아요. 다시 칠십 퍼센트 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아, 이상한, 그러니까 그들이 주장했던 거와 저 정반대되는 걸 일주일 만에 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걸 보면서 국민들은 아, 이 사람들은 그냥 자기네들의 이익을 위해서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물론 민주당 계열에 있는 정당들이, 진보 정당들이 모든 일들을 다 잘한다라고는 절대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아무리 그래도 미통당은 아니야. 그들이 대안이 될 수 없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번 총선을 앞두고서 많은 사람들이 딜레마에 빠졌던 것 같아요. 민주당을 완전히 지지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들이 늘 잘한 것이 아니고 부족한 거 많고 잘못하는 것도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눈을 돌려보니까 미래통합당밖에 없어. 여길 지지하는, 이건 또 아니야. 아, 여우 잡으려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것처럼 어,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여기에 이제 그 코로나십구 사태라는 것이 더해지면서 국민들의 선택이 어떤 면에서 조금 더 편안하게 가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질문이 두 번째 질문 나오게 돼, 연결이 되죠. 민주당은 도대체 왜 승리했는가라는 이제 질문이죠. 분명히 이번 총선을 앞두고서 몇 달 동안 민주당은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죠? 경제 상황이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
아, 이거를 뭐 현 집권 세력의 잘못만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 어떻든, 어떻든 국민들은 누군가의 책임을 물어야 되잖아요. 근데 누군가 책임을 묻다면 분명히 집권 세력이죠. 그럼 이건 민주당이 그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은 맞는 거죠. 거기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이슈가 엄청난 걸로 터졌죠. 뭐 여기에 대해서 좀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떻든 그것이 민주당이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거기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졌잖아요. 이런 재난이 터지게 되면 어, 이게 정부에 별로 이롭지 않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상황도 그래, 그래요. 어, 거의 대부분의 국가가 정부가 다 수세에 몰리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는 제대로 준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요. 더군다나 어, 거기에 이제 더해서 늘 집권 중반에 있는 총선은 항상 집권 세력을 심판하고 견제하는 결과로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이십일 대 총선이 민주당에는 거의 모든 면에서 불리한 악재가 쌓이고 쌓인 총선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압도적인 승리, 역대 최고의 승리를 거뒀거든요. 이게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승리를 했냐라는 거예요. 어, 첫 번째 요인은 미래통합당의 헛발질에 대한 반사이익이죠. 그렇죠? 우리가 잘 알듯이 황교안, 차명진, 뭐 김대호 이런 사람들이 계속 막말 퍼레이드 열전이 펼쳐졌잖아요. 이것들을 보면서 국민들이 이제 인식을 한 거죠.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 세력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결국 민주당이 반사이익을 취한 거죠. 거기에 또 하나 반사이익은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태극기 세력과 전광훈의 난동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그것을 이것이 또 반사이익으로 돌아온 거죠. 국민들이 극우 세력의 폐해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미통당이 이들과 계속 손을 잡고 놀아났잖아요. 황교안 전 대표가 계속 전광훈하고 가서 그게 시위하는데 같이 지지하고 같이 밥 먹고 뭐 같이 기도에 참석하고 이런 모습을 계속 보였잖아요. 그러면서 태극기 세력 또는 전광훈 세력과 미통당이 하나가 됐던 모습이 그냥 드러나 버렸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미통당의 딜레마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 태극기 세력과 이런 사람도 아주 우리가 볼 때는 극우 세력이 지금 이제 전문가들에 의하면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은 콘크리트 지지층입니다. 그런 이제 미통당 입장에서 그럼 이들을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이들을 버리고 집을 나간 들토끼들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들이 돌아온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황교안 전 당대표가 계속 이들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불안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불안함이 있으면 이게 앞으로 나가지 못하거든요. 이런 면에서 지금도 미통당은 딜레마에 앞으로도 계속 빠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전광훈이 이제 보석을 풀려나고 나오자마자 어, 부정선거 운운해가면서 또 얘기를 하는데, 또 미통당 내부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죠. 사전투표에 부정의 소지가 있다 뭐 얘기가 계속 나오게 되는데, 그것이 또 어디서 확산이 됩니까? 보수 유튜버들이 계속, 유튜버들이 계속 확산을 시키고 있거든요. 결국 태극기 부대예요.
그러면 여기에 또 미통당이 휘둘린다면 민주당은 계속 반사이익을 보게 될 겁니다. 또 하나 민주당이 이겼던 그 요인으로 꼽는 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대 구성이 많이 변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이제 좀 더 정교한 분석이 필요하긴 한데요. 그래도 많은 전문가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천이 년도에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지지했던 그 당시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지금 이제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연령층에서 보수 수구 세력이 소수로 전락하는, 그래서 이게 통계로 좀 나타나게 되면 육십 대만 문재인 대통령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나머지 오십 대, 사십 대, 삼십 대, 이십 대 모두 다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전하고 달리 지금은 보수 세력들이 인구 구성 비례에 있어서도 소수파로 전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또 세월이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십 대가 육십 대가 되면 그들의 진보적 또는 중도적 성향을 유지할지 아니면 다시 보수로 돌아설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는데, 어떻든 지금 나타난 현상으로는 인구 비례학적으로도 민주당이 유리한 지점에 와 있다라고 얘기한 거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건 뭐였죠? 코로나십구 사태였죠. 아까도 말씀드린 코로나십구 사태는 현 집권 세력에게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국가적 재난이니까. 이거는 그때 얘기 나왔던 것은 한 이월 달만 해도 잘해도 엄청 잘해도 본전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 정부가 어떻게 했습니까? 엄청 잘한 거 그 이상으로 잘해버린 거예요. 전 세계에서 거의 독보적으로 이 코로나십구 사태를 거의 잡은 셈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에서 뭐 우리나라 언론에서 잘 다루진 않지만 K방역, 이게 아예 딱 고유명사가 될 정도로 이번 정부가 이거를 너무 잘한 거죠. 물론 거기에 이제 힘을 쓴 수많은 사람들, 방역 그, 그 관계자들이라든지 시민들의 협조라든지 의사들, 간호사들, 수많은 사람들 노력을 했지만 어떻든 컨트롤 타워의 역할을 정부가 너무 잘한 거죠. 이게 이월, 삼월에는 긴가민가하고 또 가짜 뉴스들이 떠돌아다니면서 이게 뭐 정부 탓이냐, 문재인이 잘한 것이냐, 아니다, 아니다, 뭐 방역 대책이 잘한 거다, 뭐 정은경 뭐 이분이 잘한 거다, 뭐 얘기를 하고 또 거기에 항상 붙은 얘기가 뭐였습니까? 왜 초반에 중국 봉쇄 안 했냐, 이 얘기가 계속 따랐는데 사월 들어오면서부터 이 이야기가 다 사라져 버렸죠. 어, 왜냐면 워낙 외신들이 외국에서 대한민국 방역 대책을 칭찬을 하니까 이제는 뭐 부정을 할래 부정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결국 문 대통령과 그 정부가 코로나십구 사태를 잘 대응했던 것이 민주당에게 그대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오죠. 우리가 잘한 게 아니라 문 대통령이 잘했기 때문에 이번 총선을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제 한국 그 정치 지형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어, 우리 너무 기뻐 들뜨지 말자. 아, 조심하면서 어, 협치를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하고 있고요. 미통당 쪽에서는 자기네들이 이제 내부 수습을 해야 되는 것은 있지만 어떻든 그래도 자기는 죽지 않았어 라는 걸 얘기하려고 또 계속해서 이 민주당과 엇갈리는 의견들을 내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코로나 재난 그 지원금에 대해서도 지금 엇박자가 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이 집권 세력인 민주당이 책임이 훨씬 더 큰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민주당의 책임이 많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 뭐냐면 국민들이 민주당을 다수 지지했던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이유를 알지 못한다면 협치고 뭐고 뭐 하는 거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에 맡겨진 권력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국민들이 너, 너한테 권력을 줬더니 네가 제대로 뭐 사용 못하고 너는 권력을 쥘 자격이 없는 모양이네. 그럼 다른 세력은 넘어가겠죠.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각 정파들이 이제 그 총선을 분석하면서 자기네들 나가야 될 바를 가야 되겠지만, 저는 우리나라 전체를 이제 봤을 때는 이제 중도 또는 중도의 보수, 중도 진보 이 세력들의 외연이 좀 더 확장이 돼야 되겠는데, 지금 민주당이 중도에서 중도 보수와 중도 진보가 적당히 섞여 있는 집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집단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미래가 좀 더 영향을 많이 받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그 부분에서 국민들이 무엇을 기대하는지를 정확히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아, 제가 간단하게 이번 사 일오 총선에 대한 평을 해봤습니다.